잘 했다라고 생각했는데 첫 번째로는 피부가
<laughs> 가자. <laughs> 오늘 많이 좁네. 많이 좁아? 밥 내려줄게. <laughs> 꼬리가 다 튀어나왔네, 그치? 너무 좁아? 아, 어떡해. 얼른 비워줄게. 미안해. <laughs> 잠깐만, 잠깐만. 끈, 끈하고 걸어서 가자. 발. 나 잠깐만. <laughs> 날씨 추워, 그치? 발차기. <laughs> 천천히. 응? 응가 싸려고? 쾌변. <laughs> 자.
애기 눈 검사했고요.
<laughs>
어제 계속 보시고 설명해 주실 거예요.
친구랑? <laughs> 야. <laughs> 자, 자, 그치, 앉아. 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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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.
삼 점 이오.
<laughs> 둘이 병 갔다 어디 갈까?
잘 했다라고 생각했는데 첫 번째로는 피부가 상했을 경우, 그죠? 당연하게 핥을 수가 있겠죠.
<laughs> 잘했어? 응, 잘했어. 응, 가자.
아, 뭔지 알아.
말 주세요.
우삼이, 우삼이?
집 안 가?
<laughs> 갈까 이제? 슬슬 걸어서 가자. 아, 올라타면 안 되지? 너 말 안 들어서 안 내려줄 거야. 이거 타고 가. 그리고 말 안 들어서 진짜 힘들어. 먹을 거야? 하나 더. 먹을 거야? 다 먹을 거야? 어? 구찌. 이리 와, 구찌. 앉아. 뒤로, 뒤로. 아니, 뒤로, 뒤로, 뒤로. 구찌 뒤로. 앉아. 어? 뒤로 가, 뒤로 가, 뒤로, 뒤로. 앉아. 기다려. 비비는 거기다 던져줄까? 안 울 거야? 비비. 하나. 아, 비비. 어, 머리 맞았어. <laughs> 하나. 비비. 비비 계속 거기서 먹게? 옳지. 아주 그치? 어머. 너 다 먹어라. 다 먹고 돼지 되라. 이거 하나 있는 거 안 먹을 거야, 이거는? 그럼 이거 통으로 먹어볼래? 먹어. 먹어도 돼. <laughs> 먹어도 돼. 아픈 척 안 할게. 응? 아! <laughs> 그치, 미안. 먹어, 먹어, 먹어. 먹어, 얼른. 알겠어. 장난 안 칠게. 먹어. 그냥 통으로 논다. 구찌. 구찌야. 구찌야. 먹어, 먹어도 돼. 천천히 먹어.